자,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무리수 e와 자연로그 lnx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자, 우리 무리수 e하고 자연로그 lnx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단 이 무리수 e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더하기 x의 x분의 1제곱 이 값을 우리가 무리수 e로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이 무리수 e는 계속 우리가 무리수라고 하잖아요. 예, 그래서 얘는 유한한 소수가 아니고 무리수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약속이기 때문에 우리가 외워줘야 돼요. 이거를 이제 이 2로 딱 요 극한값을 2로 정했기 때문에 이거는 꼭 외워줘야 되고요. 또는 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1 더하기 x분의 1의 x제곱도 무리수 2가 되는데, 자, 이거는 왜 그런지 한번 볼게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x분의 1을 t로 이렇게 한번 치환을 해보면은 그럼 서로서로 역수를 취했을 때 x는 t분의 1이 되죠. 자, 그럼 x가 무한대로 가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그러면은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 x분의 1은 사실 x가 무한대로 가면은 이건 다 양수기 때문에 0의 우극한으로 가게 됩니다. 따라서 이거를 우리가 t로 치환했으니까 limit t가 0의 우극한으로 갈 때, 자, 그럼 다 바꿔주면 어떻게 될까요? 1은 어차피 상수였으니까 그대로 나오게 되고요. x분의 1은 우리가 t로 치환했고, 그쵸? 그 다음에 x는 t분의 1제곱인데 이 모양 자체가 여기 1 더하기 x의 x분의 1제곱하고 똑같죠? 그래서 0으로 갈 때 무리수 2로 간다고 했으니까 이 값도 무리수 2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더라도 똑같이 무리수 2가 나온다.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사실 문제 풀 때는 이 두 가지를 다 쓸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전부 다 외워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무리수 2를 정의했으니까 자연로그 lnx 이것도 이제 한번 약속을 하는데, 이거는 별거 아니고요. 무리수 2를 밑으로 하는 로그, 즉 로그 2의 x를 줄여서 lnx로 쓰는 거예요. 우리 이런 게 하나 더 있었죠. 우리 예전에 상용 로그라고 해가지고 로그 밑이 10인 로그는 그냥 로그 x로 쓰기로 했죠. 그래서 이 무리수 2도 사실 이제 이과에서 많이 쓰기 때문에 계속 쓰면은 귀찮으니까 이걸 줄여서 쓰려고 했는데 그냥 로그로 쓰면은 헷갈리니까 로그 2의 x를 lnx로 쓰자. 자, 이렇게 약속을 한 겁니다. 그래서 lnx 딱 나오면은 아, 밑이 2구나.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 건데, 문제를 푸는데 많이 쓰이는 공식 두 개를 한번 봅시다. 자, 그래서 이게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로그 a의 1 플러스 x가, 자, ln a분의 1이에요. 자, 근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요 정의를 외웠다면 물론 공식은 외우는 게 좋아요. 공식은 외우면은 우리가 문제를 빠르게 풀 수 있기 때문에 외우면 좋지만 뭐 저거 막 헷갈려 죽겠는데 이것까지 다 외우기 힘들다. 그럼 당분간은 좀 안 외우셔도 돼요. 안 외우셔도 되는데 대신에 저 정의를 잘 외우고 있다는 가정하에서, 자, 이런 문제가 나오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이거 분모에 x가 있으니까 x분의 1 곱하기 로그 a의 1 플러스 x가 되죠. 자, 그러면은 이게 limit x가 0으로 갈 때, 그럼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x분의 1이 진수의 지수 자리로 그냥 쓱 올라가 주면 돼요. 그럼 1 플러스 x에 x분의 1이 되죠. 자, 그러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플러스 x의 x분의 1제곱, 아까 요게 저 무리수 e의 정의하고 완전히 똑같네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이 극한을 취하면 로그 a의 2가 되죠. 로그 a의 2인데 왜 여긴 ln a분의 1로 썼나요? 왜 이렇게 썼을까요? 그쵸? 우리 저 머나먼 시절에 우리 그 로그의 밑변환 공식을 배웠었죠. 그죠? 거기에서 밑과 진수를 바꾸면 얘가 역수가 된다. 자, 이런 게 있었어요. 모르면 지금 외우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럼 로그 e의 a네요. 아까 우리 밑이 2인 로그 어떻게 쓰기로 했다고요? lnx로 쓰기로 했다고요. 그럼 로그 e의 a는 그렇죠, ln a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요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공식을 외우면 좋아요. 좋은데 외우기가 힘들다면 우리가 이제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곧바로 풀어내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요렇게 이제 실제로 문제 풀 때 한번 이렇게 풀어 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한번 보시고 좀 더 편한 쪽으로 가시면 돼요. 자, 다음에 공식이 하나 더 있는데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a의 x제곱 마이너스 1은 ln a가 된다. 자, 이 공식은 좀 외워야 됩니다. 물론 얘도 뭐 이 방법처럼 이제 바꿔서 치환해서 푸는 방법이 있긴 한데 복잡해요, 이거는. 그래서 얘는 오히려 외워서 가는 게 좀 더 편하고 깔끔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식은 외워주세요. 그래서 이때는 여기 있는 x하고 여기 있는 x가 서로 같아야 된다. 이제 문제 풀면서 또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x분의 a x제곱 마이너스 1이 ln a다. 자, 그렇기 때문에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e의 x제곱 마이너스 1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 뭐가 바뀌었죠? 아, a 대신에 e가 들어왔네요. 그쵸? 그러면 이 자리도 A 대신에 e가 오면서 그럼 ln 2는 얼마가 될까요? 그렇죠. 이거 로그 2의 2이기 때문에 이때는 답이 1이 됩니다. 예, 그래서 요거 하나 외워가지고 두루두루 잘 쓰시면 돼요. 예, 그래서 이 공식 잘 외워놓으시고, 예, 이따가 우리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